B급은 어떤 여행지에 갔을 때 둘러볼 만한 곳입니다. 이 장소를 위해서 한 끼 혹은 두어 시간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속초 여행지를 두 단어로 요약하면 바다와 산입니다. 당연히 해수욕장도 있죠. 고속버스 터미널 옆에 속초 해수욕장, 그리고 좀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나오는 등대 해수욕장. 물론 동해안 바닷가답게 물도 예쁘고 파도도 시원합니다. 하지만 그 퀄리티가 빼어날 정도로 훌륭하다? 이건 아닙니다. 바다 자체만 보면 고성, 양양, 강릉이 더 좋으니까요. 사람들은 바다가 너무 예뻐서 속초로 가는 게 아니라 가기도 편하고 설악산도 있고 시내 구경도 편한 속초로 가는 거니까요. 바다는 일종의 덤이죠. 하지만 시내 접근성이 워낙 좋고 또 산책하면 예쁜 점, 이렇게 감안해 B등급을 주었습니다. 속초 바닷가 그리고 어항에 접한 마을엔 해산물 가게, 물회 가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누가 그랬던가요? 강원도의 물회 문화는 수요에 의해 만들어졌다고요. 원래 있던 음식이 아니라 피서객들이 바다에 간 김에 시원한 해산물 음식을 원했기에 다른 곳에서 가져온 게 물회입니다. 가게마다 구성은 달라요. 고급스럽게 만든 비싼 물회는 문어, 전복이 들어가 한 그릇에 2만원을 넘기기도 합니다. 시내에서 미시령 쪽으로 나가면 곧장 교외 지역이 나옵니다. 5분만 가도 한산한 동네예요. 이곳에는 여러 박물관과 리조트, 그리고 학사평 순두부 마을이 있습니다. 일단 맛있어요. 강원도 토속음식 하면 생각나는 슴슴한 그런 맛을 가장 잘 살려낸 음식이에요. 부드럽고 고소한 순두부, 짭짤한 비지찌개와 각종 밑반찬들의 조화가 훌륭합니다. 가격도 1인당 9,000원으로 부담 없는 편이고요. 하지만 근처의 강릉이 이 음식의 원조라는 점 때문에 A등급이 아닌 B급으로 내려왔습니다. 속초 음식이 아니라 강릉 음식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강원도에서 일반적으로 먹는 막국수, 그리고 6.25 전쟁을 거치며 북한에서 전래된 함흥냉면. 사용하는 면과 양념장, 육수 스타일은 다를지 몰라도 둘 다 회무침을 고명으로 올립니다. 고소하고 달콤하고 매콤한 맛이 남녀노소 모두에게 어울립니다. 개인적으로는 냉면보다는 막국수가 더 맛있더라고요. 2020년 지금 특색 있는 빵집 없는 도시가 어디 있을까요? 유명 관광지들, 어느 정도 인구가 있는 도시, 아니 시골에도 유명한 베이커리 한 곳쯤은 다 있어요. 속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멋진 산과 물이 있는 관광지인데 인스타그램으로도 쉽게 유명해지고 또 식사랑은 다르게 부담 없이 들릴 수 있는 빵집이 없을 수 없죠. 설악산 입구나 시내, 미시령 입구 쪽에 괜찮은 카페 그리고 베이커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속초를 대표하는 무슨 빵, 이거는 아직 없어요. 속초 맛집까지는 오케이, 하지만 전국구 맛집까지는 아직 무리수, 이런 느낌이죠.
닭강정이 속초 관광수산시장의 지배자라면 대게, 홍게는 이 시장에서 줄을 가장 길게 세우는 아이템입니다. 보통 킹크랩, 대게, 홍게를 묶어서 취급하는데 가격은 보통 이렇습니다. 서울 가락시장이나 노량진과 가격이 크게 차이나진 않죠. 한국은 워낙 땅도 작고 이런 물류 시스템이 빠르니까요. 여행 간 김에 기분으로 먹는 대게와 홍게입니다. A급은 훌륭한 여행의 포인트입니다. 하루의 일정 중에서 클라이맥스를 장식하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비슷한 것들을 다른 관광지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속초 시내 청초호와 바다 사이의 작은 섬에 아바이 마을이 있습니다. 6.25 전쟁이 터지고 남쪽으로 내려온 실향민들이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정착한 작은 마을입니다. 이북식으로 만든 아바이 순대와 오징어 속을 채워 만든 오징어 순대가 이 실향민들이 만든 명물이에요. 순대라기보단 전처럼 부드러운 식감이 포인트입니다. 오징어 순대의 경우 오징어 자체는 탱글탱글하지만 돼지 내장처럼 내용물을 잡아준 힘이 모자라 재료가 새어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동영상처럼 계란옷을 입혀 지져내는 스타일이 대세입니다. 오징어의 향과 쫄깃쫄깃한 식감이 동그랑땡 전 같은 속과 잘 어우러집니다. 막걸리와의 조합이 기가 막혀요. 맛으로 보면 B급이지만 속초가 아니면 찾기 힘든 그 유니크성에 한 등급을 올려 A등급을 주었습니다. 속초 시내를 한 바퀴 걷다 보면 사람들 손에 박스가 하나씩 들려있는 걸 보게 됩니다. 바로 튀겨낸 닭을 끈적끈적하고 매콤달콤한 양념에 볶아낸 닭강정입니다. 속초 구시가지에 있는 관광수산시장은 속초 전역을 통틀어 관광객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입니다. 이곳에 대항할 수 있는 곳은 여름의 해수욕장이나 설악산 탐방센터 입구밖에 없을 거예요. 그 시장의 지배자가 바로 닭강정이죠. 1인자 만석 닭강정, 그리고 2인자 중앙 닭강정. 식은 다음에 먹어도 바삭바삭하고 맛있다는 캐치프레이즈를 무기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는 여행객들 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로 택배를 통해 엄청난 물량을 뿌리죠. 아쉬운 점은 속초 시장에서조차 전부 포장으로 나오기에 갓 볶아낸 따끈따끈한 닭강정을 가게에 앉아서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 만석과 중앙이 아닌 다른 닭강정도 테이블 있는 곳 찾기가 쉽진 않고요. 가격은 한 박스 18,000원. 그런데 이거 양이 꽤 많아요. 요즘에 일반 치킨 가격이 너무 올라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속초의 음식들, 순대나 막국수, 냉면이나 물회 이런 거는 서울 시내 가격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비쌉니다만 닭강정은 예외입니다. 맛이 더 훌륭했다거나 아니면 바로 먹을 수 있는 홀이 있었다면, 그래서 속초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유의 따끈따끈함이 있었다면 S급도 가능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라 A급을 주었습니다.
한국에는 내천과 계곡 그리고 강은 많지만 호수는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댐 때문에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호수를 제외하면 더더욱 그렇고요. 더군다나 도시 한복판에 맑고 커다란 호수가 두 개나 있다? 말 다 했죠? 푸른 호수와 그 너머로 펼쳐진 태백산맥, 절경 그 자체입니다. 시내 한복판에 너무 자연스럽게 있기 때문에 속초 여행지라는 인식은 모자라지만 맑은 날 그 모습을 한번 본다면 감탄을 안 할 수 없습니다. 속초 시가지 가운데에 있는 석호가 바로 청초호입니다. 정확하게는 속초 시가지가 청초호를 따라 형성된 거겠네요. 청초호 북쪽은 구시가지로 속초항, 중앙시장 등 오래된 관광지가 있습니다. 호수 서쪽과 남쪽에는 일반적인 아파트와 상가, 그리고 모텔과 공원이 있고요. 동쪽에는 일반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항만시설과 수산업 관리시설이 있습니다. 어디서 보든 청초호는 아름답지만 특히 설악대교에서 보는 풍경이 일품입니다. 청초호 북쪽의 시가지에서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나오는 석호는 영랑호입니다. 주변에 온통 인공물인 청초호와 다르게 약간의 리조트와 골프장을 제외하면 여긴 조용해요. 도보 여행 동선과는 거리가 있어서 짧은 여행에서 잘 들리는 곳은 아닙니다만 3일 이상 여유가 있다면 두세 시간 정도 시간을 빼서 조용하게 산책할 만합니다. S급은 극히 드뭅니다. 이게 전체 여행의 클라이맥스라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그 지역으로 여행을 떠날 가치가 있습니다. 유니크한 매력을 가지고 있죠. 동해는 파도가 셉니다. 수심도 급격하게 깊어지고요. 일반적인 모래사장이 아니라 암석 해안에서는 그걸 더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속초 영금정에서는 거세게 일어나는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고 한줌 하얀 물보라로 변해 사라집니다. 그리고 흩뿌려지는 물방울이 얼굴에 닿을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서 그걸 구경할 수 있죠. 비슷한 레벨의 아름다운 암석 해변은 강원도 몇몇 곳에서 제한적으로 존재합니다. 강릉, 정동, 심곡, 바다부채로 이런 곳이요. 하지만 속초의 영금정과 외옹치는 짧은 1박 2일 도시여행 중에서도 부담없이 들릴 수 있을 만큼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인제, 고성, 양양, 속초라는 4개의 지역에 걸쳐있는 설악산. 하지만 그중 가장 관광객이 많은 외설악은 대부분 속초구역입니다. 한라산, 지리산에 이은 남한에서 세 번째로 높으며 남한 본토로 따지면 제주도, 한라산을 제외하고 두 번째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산을 뒤덮은 나무들이 쉬지 않고 옷을 갈아입으며 설악산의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등산이랑 거리가 없는 사람도 즐길 수 있는 쉽고 다양한 코스도 있고요. 물론 거기서 더 나아가 비선대 너머로 대청봉을 향해 올라간다면 등산 매니아들을 만족시킬 만한 험한 코스도 있습니다. 속초 여행 간 김에 설악산에 들리는 게 아니라 설악산을 간 김에 속초 여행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도 될 정도예요. 속초 여행지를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명산입니다.